아마 많은 사람들이 논문을 쓰기 어려운 이유로 영어로 글을 쓰는 게 어렵다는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뚜렷한 논문 스토리라인과 아, 그 기획과 확실한 근거 데이터만 확보되어 있다면 영문 글쓰기는 상대적으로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닙니다. 물론 당연히 쉽지는 않지만 논문이 될 만한 스토리라인 설계와 그에 맞는 데이터 확보에 제일 목숨을 걸어야 된다는 거죠. 요즘은 특히 챗지피티, 그록, 클로드 같은 어, 여러 생성형 에이아이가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에이아이 툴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건 여담이지만 예전 오 년 전으로 돌아가면 어, 영어 잘 못하는 사람들은 구글 번역기 같은 걸 실제로 활용한 사람들도 꽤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초안이 완성되면 실제 논문 투고 전에 최종적으로 에디티지 같은 영문 교정 서비스를 보통 일반적으로 어, 맡기기 때문에 영문 문장 자체를 정교하게 쓰는 거에는 그렇게까지 열을 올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챗지피티 같은 서비스가 나오기 전 시대부터도 영문 문장 쓰는 거에 너무 많은 비중을 투자하는 것은 아, 좀 비효율적인 접근 방식이었습니다. 아, 물론 아무리 그래도 어, 교정 서비스 편집자나 에이아이 툴과 어떤 정상적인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을 정도는 당연히 써놔야겠죠. 너무 어설프게 말도 안 되게 써놓으면 내 의도와 전혀 다른 이야기로 바뀌어버릴 수도 있으니까요.